브로콜리를 많이 먹으면 건강에 좋은 이유는 다양한 영양소와 생리활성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간단하면서도 핵심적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브로콜리가 건강에 좋은 이유. 1. 강력한 항산화 작용. 비타민C, 베타카로틴, 케르세틴 등 항산화제가 풍부해 세포 손상을 줄여줍니다. 설포라판 성분은 활성산소를 억제하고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 2. 항암 효과가 뛰어남. 설포라판, 인돌 -3-카비놀 등은 암세포 성장 억제 작용이 보고되어 있음. 특히 위암대장 암유방암 예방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3. 면역력 강화. 비타민C가 매우 풍부해 감기 예방 및 면역세포 기능 강화에 좋습니다. 글루코시놀레이트 성분도 면역 조절에 관여합니다. 4. 심혈관 건강보호. 식이섬유가 LDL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당 조절에 도움. 칼륨이 혈압 조절에 기여하여 고혈압 예방에 효과적. 5장 건강 개선. 풍부한 식이섬유가 배변을 돕고 장내 유익균을 증가. 6간 해독 기능 강화. 브로콜리의 설포라판은 간 해독 효소 phase II enzyme 활성 증가에 도움. 알코올 환경독소 나쁜 식습관으로 인한 독성 물질 배출을 촉진. 7눈 건강 보호. 루테인, 제아잔틴이 포함되어 있어 황반변성, 백내장 예방에 도움. 8. 체중 관리에 도움. 열량은 낮고 백지 약 34kcal, 포만감 높은 섬유질이 많아 다이어트에 적합. 브로콜리 먹을 때 팁. 살짝 데치기 12분 영양소 손실 최소화, 특히 설포라판 보존. 너무 오래 익히면 비타민C나 항산화 성분이 감소. 생으로 먹을 때는 조금씩만 섭취. 올리브오일 레몬과 함께 먹으면 영양 흡수 상승.